제가 지금 말이 좀 짬뽕입니다. 서울말도 아니고 경상도 말도 아니고 말이 많이 짬뽕 됐어요. 내가 서울말로 친구들하고 통화를 하면 과연 친구들은 어떤 반응일까 궁금하네요. 욕을 할지 아니면은 이야 뭐 내 친구 서울 사람 다 됐네 이랄지 한번 직접 지금부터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알 친구한테 먼저 한번 연락을 해볼게요.
응, 영훈아.
잘 있었어?
그래, 이 새끼야.
뭐해?
아, 빨리 해라.
아, 뭐하냐고.
니 설마, 어디 설마 쓰는 건데?
아, 술 마셨어?
뭐라고? 여보세요? 밥 먹었어? <laughs> 새끼야. 정신 못 차린다, 니. 어? 새끼, 마, 니 마 아무리 탑을 높게 쌓아봐라. 우르르다, 그냥 우르르. 구독자 한번 모아봐라, 임마.
야, 친구한테 할 말이고 안 할 말이 따로 있지.
와, 뭐 이유 있나? 뭐 돈 필요하노, 또. 어?
아, 미친 개인가? 와, 뭐, 와카지. 그냥 오랜만에 전화했는데.
어, 정훈아, 뭔 일이고?
아니, 뭐, 요즘 뭐 하나 싶어가지고.
니가 서울말 쓰는데?
아니, 그, 서울말 쓰면 안 돼?
미쳤나? 말 똑바로 해라. 와, 치카노.
아니, 원래 서울말 나 서울 안 쓰니까 서울말 쓰지.
술 먹었나?
아니?
아니, 와 서울말 쓰노, 그래?
아니, 뭐, 어색해?
아, 씨발, 듣기 싫어. 똑바로 지키라.
서울말 쓰니까 어색하냐고.
어색한 게 아니고 더럽다, 씨발, 그냥. 똑바로 얘기해라. 대구말 해라. 어색한 게 아니고 더럽다, 씨발, 그냥. 여자가 몰라도, 씨.
아니, 왜 그러는데, 나한테 도대체.
왜 그런 내가 아니고, 씨발, 그, 똑바로 쳐지키고, 뭐, 뭔 일 있나, 완, 완 내리고.
그냥 전화해봤지.
아, 그냥 전화해봤나?
<laughs>
어이, 연예인.
어, 뭐해?
나 사무실이지.
어, 퇴근 안 했어?
퇴근해 된노. 국가 경제를 살려야 될까?
음.
그래도
아니, 저기 뭐야, 밥은 먹었어?
그 말투는 뭐지?
아니, 요즘 잘 되고 있어? 어때?
아니, 말투 좀 그래 하지 마라. 막 차 끊고 싶다, 막.
아, 내 말투 어때서?
족같이 뭐. 뭔데, 갑자기.
뭐가?
자, 전화도 자주 안 하더니 갑자기 이래갖고 말투도 지나같이 해갖고.
말투가 이상해?
존나 이상하지? 그 서울 말아야 돼. 니 착각하지 말아. 그 서울 말아야 돼.
아, 이게 서울말이 아니라고?
어, 내 친구 중에 니랑 비슷한 애 있거든. 그 경기도 화성 말투.
아, 어색하나?
어색한 게 아니고 그 이상하다.
아니, 이거 내 말투가 어떤데?
그냥 병신 같다, 약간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어, 나야. 뭐해?
서울만 쓰지 마라, 미친놈아. 동상 찍고 있는 거 아니지? 방송하는데 지금 뭐 친구에서 무슨 대답 들으라 뭐 이런 뭐 이런 뭐 컨텐츠 하고 있는 거 아니지?
아니, 왜 이렇게 서울말 쓰면은 내가 욕부터 들어먹지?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제가 서울말을 쓰지 않았습니까? 여러분들의 판단을 기다리겠습니다.